네, 안녕하세요. 저는 4년차 커머스 T deal의 AI 활용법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SK텔레콤의 이건주라고 합니다. 저는 제 소개를 먼저 간단히 좀 드리자면, 저는 학교에서는 데이터 마이닝 연구실에서 학부 연구생 생활을 약간 했었고요. 석사로 진학을 할지 아니면 회사로 갈지 하다가 이런 돈의 유혹에 못 이겨서 <laughs> 네, 석사를 포기하고 교수님에게 혼이 좀 나고 가지 말라는 이제 교수님의 말을 잘 접은 채 현재는 SK텔레콤에서 추천 모델 개발 혹은 기획 그리고 AI product PM을 하고 있고요. 네, 처음에 입사는 data scientist로 입사를 했는데 점점 하다 보니 실제 제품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현재는 그런 도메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공유드릴 내용은 크게 T deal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드리고 T deal의 사업에 AI 기술이 어떻게 접목되어 있는지, 사업의 문제를 AI 기술이 어떻게 풀어내고 있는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 바라건대 이 세션을 듣고 나셔서 네, 본인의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사업이나 뭐 기술이나 이런 쪽에 얻어갈 수 있는 실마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먼저 T deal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T deal은 SK텔레콤 고객들만 이용할 수 있고요. AI로 curation해서 고객에게 뭐 문자 메시지 혹은 앱 안에 직접 들어오셔서 구매할 수 있게 하는 commerce이고, 말씀드린 대로 통신 자산인 문자를 제품과 고객을 연결하는 주요 채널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 이제 T deal AI라는 곳을 보시면 고객과 제품이 있고 그 안에 접점으로서 저희 T deal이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 문제를 AI 기술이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요. 크게 추천, 마케팅 캠페인, 운영 이렇게 세 가지 꼭지가 있고 각 꼭지별로 목적이 뭐고 그리고 어떤 문제를 사업 쪽에서 어떤 문제를 풀어냈으면 하는지가 있었고 그리고 기술팀이 그걸 어떻게 실제로 풀어내려고 하는지 그런 예시들을 좀 넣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입니다. commerce 하면 당연히 추천이 생각이 날 만큼 예전에 비해서 commerce 안에서 추천은 되게 좀 범용적이어졌는데요. 저희 T deal에서도 추천 파트의 목적은 이래요. 고객에게 알맞은 상품이 보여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추천 파트의 가장 큰 목적이고요.
추천팀에서 고민하는 부분은 이거였습니다. 아, 추천 좋아, 좋은데 지금 비정형 데이터가 정형 데이터의 이제 규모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넘어섰고요. 뭐 예를 들면 자연어로 된 리뷰나 아니면 이런 실제로 말로 하는 인사이트들, 사람의 인사이트도 굉장히 중요한 추천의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추천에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추천팀의 니즈였고요. 기술팀에서는 이런 비정형 데이터를 정량화해서 잘 메타로 만들어서 데이터로 만든 다음 이걸 추천에 쓸 수 있게 해보자라는 게 솔루션의 방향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예시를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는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리뷰나 아니면 상담 내역을 요 오른쪽에 있는 분석 결과처럼 메타화하는 작업인데요. 왼쪽처럼 상품 리뷰가 뭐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고 자기는 이제 32 사이즈를 입는데 라지 정도 사이즈를 선택을 했더니 잘 맞았다. 그리고 34를 입는데 엑스라지 선택하니까 잘 맞았다. 이런 리뷰가 있었고, 불만 상담으로 들어왔던 내용인데 옷감이 생각보다 두껍지 않아서 교환 혹은 반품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저희가 잘 수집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분석 결과를 내놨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계절감은 좀 봄, 가을 간절기에 입기에 적정한 상품이고, 사이즈는 이제 34 정도 입으시면 엑스라지, 32 정도 입으시면 라지, 그리고 두께감은 간절기에 입을 만큼의 약간은 얇은 두께다. 실제로 이런 데이터를 저희가 명시적으로 넣어주지 않았는데 팔아보고 나서 고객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수집해서 이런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게 요 추천 AI의 첫 번째 역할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같은 맥락인데요. 그 영업팀 분들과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MD분들이 실제로 제품을 가져오시는 분들인데 많은 인사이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상품은 A라는 상품의 리뉴얼 버전이고 추석에 잘 팔릴 것 같고, 내부 설문조사 혹은 본인의 인사이트상 3040 고객들이 잘 살 것 같고, 그리고 B라는 상품의 경쟁 상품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다라는 말을 글로 써주거나 혹은 뭐 글로라도 써주면 너무 다행이고, 혹은 제일 좋은 거는 어떤 admin에다가 이걸 입력을 잘 해주시면 제일 좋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그냥 회의 중에 한마디 이렇게 툭 던지고 가시거나 이 상품 왜 가져오셨어요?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말로 하고 끝내거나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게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왜 기획과 개발이 굉장히 먼 거리에 있다, 생각이 다르다라고 하는데 영업팀과 개발팀은 훨씬 더 먼 거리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해도 실제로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러면 이런 말뭉치들을 그냥 다 주세요. 저희가 가져다가 잘 써볼게요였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건 이런 왼쪽에 말뭉치가 있으면 오른쪽으로 메타화하는 이제 오른쪽 위에 있는 내용이죠.
앞에 이제 주황색 글씨 부분들인데 이 상품은 A 상품의 retargeting, 그러니까 A 상품을 산 사람들이 이제 리뉴얼된 버전이니까 다시 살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든지, 추석에 조금 더 상품 노출을 위로 올린다든지, 아니면 저희 고객들이 어떤 분들인지 대부분 알고 있으니 3040 남성분들에게 추천을 한다든지, 혹은 B라는 상품을 구매할 때 그 밑에 연관 상품으로 추천을 한다든지, 실제로 판매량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MDA insight를 처음으로 만들어내는 게 추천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콜드 스타트 문제라고도 하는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정형적인 데이터를 이렇게 정형 데이터로 변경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고, 반대로 이런 인사이트가 없는 경우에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실제 구매 DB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다시 왼쪽으로 변경해내는 작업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마케팅 캠페인 AI인데요. 저희가 문자 메시지라는 키워드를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자 메시지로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마케팅 캠페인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캠페인 파트의 목적은 이렇습니다. 고객이 마케팅 캠페인을 보고 유입을 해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고요. 항상 생각하는 게 이런 거예요. 같은 상품을 보내도 이미지가 조금 다르면, 예를 들면 같은 이미지인데도 파란색을 쓴 거랑 초록색을 쓴 거랑 또 CTR이나 CVR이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고객별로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저걸 좋아하고 이게 너무 심하고, 그래서 이걸 잘 최적화해 줄 수 있냐가 이제 사업팀의 니즈였고요. 기술팀에서는 그러면 이걸 잘 찾아내서 개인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가 솔루션이었어요. 그래서 DCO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DCO는 광고 쪽에서 많이 쓰는 얘기인데 동적 크리에이티브 최적화라고 해서 이미지나 영상, 텍스트 이런 걸 광고 컨텐츠 안에 구성 요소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구성 요소들을 타겟 고객에 맞게 동적으로 변형해서 노출하는 광고 기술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제가 어떤 이미지를 보여드리는데 뭐 클릭할 수 있는 영역이 가장 가운데에 크게 있는 것과 오른쪽 하단에 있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여줘 봤더니 너무 가운데에 배치를 했더니 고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그걸 캐치를 해내서 오른쪽 하단으로 옮긴다든지 다른 버전의 이미지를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걸 DCO라고 표현을 하고요. 네, 저희가 보내는 문자 양이 너무 많고 계속 올려야 되는 CTR이기 때문에 이런 DCO에 집중을 굉장히 하고 있고, DCO의 큰 아키텍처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이미지를 보낼지에 대한 이야기여서 컨텐츠를 많이 모아야 해요. 재료가 없으면 아무리 이걸 요리를 해도 뭐가 나오지 않는 것처럼 재료가 일단 필요하고, 다음은 추천 엔진인데, 고객이 물을 사고 싶은데 제가 계속 뭐 빵을 사세요 이런다고 해서 물을 갑자기 사지는 않을 거잖아요. 이런 것처럼 고객한테 알맞은 상품을 추천을 해준 걸 추천 엔진 쪽에서 하고, 세 번째 최적화 엔진은 앞에서 1번, 2번에서 모아온 컨텐츠와 그리고 고객에게 알맞은 상품을 잘 믹싱을 해주는 걸 이제 최적화 엔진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좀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예시는 컨텐츠 수급 예시예요. 저희가 뭐 컬리나 이런 것처럼 스튜디오가 쫙 있어서 물건들을 잘 제일 이쁘게 찍고 작가님들이 직접 오셔서 이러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2차, 3차 벤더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물건을 직접 생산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이제 유통 과정 중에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들어오는 이미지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또 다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고객의 이목을 끌어야 하기 때문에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건 이런 일반 이미지 파일을 영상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특수효과를 넣거나 아니면 배경을 영상으로 바꾼다거나 이런 task예요. 그래서 이 예시를 보시면 맨 왼쪽에 있는 게 입력값인데요. 이거는 이제 리조트를 판매하는 거고, 리조트 뒤에 구름이 그대로 있는데 이 구름을 움직이게 해서 뭔가 고객이 실제로 문자나 혹은 저희 앱에 들어와서 이미지를 봤을 때 진짜로 좀 더 생동감 있게 느낄 수 없을까였고, 일단 초본이기 때문에 오른쪽 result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은 많이 어색합니다. 여기 중간에 막 이제 배경 선도 이렇게 잡혀 있고, 네, 요런 좀 초안은 이랬고요. 그 초안에서 잡아준 거는 foreground라고 해서 이제 변경되면 안 되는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해놓은 거고, 요 체크만 했을 때 결과물은 요런 식이 나왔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변경되면 안 되는 부분과 그냥 외부에 구름 이미지를 추가했다, 구름 영상을 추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나아진 버전이 이 다음 버전인데요. 여기다가 원래 구름이 있는 버전은 이런 식이야 라는 레퍼런스를 좀 주고 프롬프트도 조금 수정을 해서 결과물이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나은 버전의 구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도 조금 어색하다, 다른 버전을 없을까 해서 보고 있는 건 이제 뭐 엣지 같은 걸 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구름이 실제로 흘러가는 것 같이, 저희는 이미지를 가지고 왔지만 이게 마치 영상으로 찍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이런 시도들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건 왼쪽에 있는 삼겹살이에요. 삼겹살을 그냥 저희가 이렇게 구워진 채로 팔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이걸 진짜로 먹음직스럽게 보이게 할 수 없을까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래서 레퍼런스도 같이 주고, foreground가 없는 건 이제 상품 형태가 아까 앞선 부분은 이게 고유한 형태거든요. 이렇게 생겨져 있는 리조트는 다른 곳에 또 있지 않잖아요. 근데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삼겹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런 제약 조건을 많이 주지 않은 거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연기가 나고 있는 마치 구워지는 것 같은 삼겹살이고, 이 왼쪽에 있는 그냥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저렇게 오른쪽에 있는 영상으로 바뀌어서 고객에게 노출이 되는, 네, 그렇게 했을 때 CTR이 얼마나 올라가는가 이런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계점은 데이터들이 아무래도 좀 범용적이고 외국에서 쓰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국적인 사진에 대한 품질이 조금 나쁜 점들을 발견을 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오뎅을 집어넣는데 웬 마시멜로가 나와 있냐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오뎅을 집어넣었더니 갑자기 저렇게 조금 이상해 보이는 이미지가 나타난다거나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나는 오뎅탕을 잘 집어넣었는데 갑자기 왜 애니메이션이 나왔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조금 동양적인 것들을 집어넣었을 때 생각보다 잘 영상화되지 않는 것들을 발견을 해서 이런 것들은 데이터를 좀 더 많이 집어넣어서 학습을 잘 시키는 방향으로 네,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인 추천 엔진에 대한 예시인데요. 추천 엔진은 사실 잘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그런 것들을 많이 도전하고 있고요. 저희 쪽에서 조금 특이한 부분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아무래도 대기업이다 보니 다른 부서에서 만들어 놓은 추천 모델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근데 그걸 저희가 새로 한 땀 한 땀 만든다거나 아니면 매번 가서 아, 매니저님 이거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결과물을 가지고 이걸 다시 조정을 해볼 수 이제 활용을 해볼 수 없을까라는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고, 이런 데이터가 있었어요. 이제 고객별로 뭐 예를 들면 A라는 고객은 중고등생 학부모라는 고객이고 B라는 고객은 뭐 액티브한 중년이다, 뭐 이런 데이터가 있었는데, 이런 데이터가 진짜 제가 이야기한 이 말 그대로 써 있는 게 문제였던 거죠. 이 말 그대로 써 있으니까 기계한테 이걸 읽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계들은 중고등 학부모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액티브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에 나온 기술인 이, 최근도 아니지만 어쨌든 이 GPT는 알고 있잖아요. 액티브라고 하면 액티브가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어서 이런 자연어를 주고 그리고 우리가 팔고 있는 상품들을 준 다음에 이 사람들한테 매칭될 수 있는 우리 상품들이 뭘까라고 그냥 물어본 겁니다. 물어봐서 실제로 GPT가 추천했던 상품들을 뽑아다가 고객한테 보여줬더니 최대 매출 전환은 34% 정도 대조군 대비해서 향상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최대값이기 때문에 물론 저조한 카테고리도 있었어요. 세그먼트별로 이건 좀 차이가 있는 거고, 어쨌든 이런 식의 지금 이미 만들어져 있는 많은 모델들의 결과값을 가지고 다시 그걸 우리가 재사용할 수 없을까라는 도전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최적화 엔진 예시인데요. 구매 내역을 가지고 고객의 뭔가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서 이걸 이제 문자 메시지 이미지에 넣는 이런 예시인데, 맨 왼쪽에 있는 게 기본적으로 모든 고객들한테 나가는 매스한 이미지고요. 요 가운데 부분이 A라는 고객이 포카리 스웨트를 사셨는데 이걸 주로 이제 운동할 때 마시고 하는 스포츠 음료다 보니까 저희의 가설은 이거였어요. 이 포카리 스웨트의 이미지를 운동할 때처럼 넣으면 조금 더 눈이 잘 가지 않을까 라는 가설이고, 이 고객은 또 골프나 스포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고객들을 잘 발견을 해서 배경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마치 포카리 스웨트처럼 약간 이 오른쪽 끝에 있는 거죠. 보시기에는 왼쪽입니다. 네, 죄송해요. 그 포카리 스웨트처럼 이렇게 배경을 갖다 놓고 고객이 좋아하는 골프 상품을 집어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라는 가설을 세우고 지금 이거는 실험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좀 고객별로 다른 이미지를 받게 하는 게 저희 쪽 마케팅 캠페인에서 AI를 쓰는 방식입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운영 AI인데요. 운영 쪽에서의 목표는 이래요. T딜에 입점한 상품을 분석을 통해서 품질을 관리한다거나 아니면 운영 쪽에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게 목적인데요. 운영팀의 니즈는 분명히 이 상품이 맨날 배송 지연이 나고 뭐 반품도 잘 안 되고 상품 품질이 별로인 것 같은데 VOC도 계속 들어오는데 이걸 정량적으로 평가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니까 사후에 팔고 나서 뭔가 결과물을 자꾸 알게 되고 이런 것들이 문제다 라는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또 더한 문제는 리뷰를 그냥 5점으로 주시고 별로라는 말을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뭐 모르겠습니다. 뭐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다른 쪽에서는 리뷰가 1점, 2점 깎일 때마다 바로 상위 노출이 안 되거나 이런 정책들이 엄청 많아서 약간 리뷰 인플레이션이 조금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 저희가 그냥 리뷰 점수만 가지고는 이 상품이 좋다 안 좋다를 섣불리 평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술팀에서는 그러면 비정형 데이터, 그러니까 리뷰 내용 자체를 분석을 해서 이걸 평점을 내보자. 그리고 VOC가 들어오면 도대체 어떤 VOC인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평점을 내보자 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저희의 희망편은 이랬습니다. 상품 인사이트 도출 시나리오, 그러니까 뭐 상품에 대한 점수 혹은 파트너에 대한 점수를 줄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였어요. 첫 번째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비정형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 비정형 데이터들을 잘 모아서 이런 식으로 추출 결과, 그러니까 하나의 단어 단위로 이렇게 잘 뽑아내 보자였고, 단어 단위로 잘 뽑아낸 다음에 단어가 많이 등장하면 등장할수록 점수가 나빠지는 거죠. 그래서 페널티를 몇 점을 주자 혹은 어떤 걸 주자라고 결정을 해서 기계가 잘 자동화시킨 다음에 파트너사한테는 이제 너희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뭐 매출이 줄어들 거야. 그러니까 빨리 이거 복구하도록 해 라는 식의 공지가 왼쪽 4번처럼 나오게 되는 게 저희의 시나리오였고요. 보시는 것처럼 서큘레이터를 팔고 있는 판매자분에게 소음이랑 파손 배송, 교환 지연으로 VOC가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 그래서 저희가 페널티를 줘서 노출을 30% 정도 줄였습니다. 그래서 노출을 30% 정도 줄이면 지금 판매 추이로 봤을 때 한 120만 원 정도 매출 감소가 예상이 되니 이제 문제 개선이 빨리 필요하고 페널티를 어떻게 해소할지 이걸 다시 원복시킬지에 대해서는 저희 이제 파트너 센터로 연락을 주세요 이런 식의 문자 메시지가 가는 게 일단은 희망편이었는데, 네. 그러나 이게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았고, 이유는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래도 파트너분들은 AI에 대한 신뢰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성적인 걸 정량화 시키다 보니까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량화 기준에 대한 의문을 굉장히 많이 표하셨고, 실제로 기술팀 내부에서도 아니 리뷰 점수가 5점인데 실제 내용이 별로라고 해서 3점으로 이렇게 맘대로 기재를 해서 줘버리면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냐. 자기가 보기엔 5점짜리 같은데 이걸 왜 GPT가 3점으로 평가를 하냐. 이거를 우리도 인정할 수 없고 파트너들도 인정하지 못할 거다. 이런 concern이 꽤 많이 흘러나왔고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비정형 데이터를 모아놓은, 그러니까 비정형 데이터를 정량화해 놓은 데이터와 지금 기존에 아까 말씀드렸던 인플레가 약간 있긴 하지만 리뷰 점수라든지 배송지연 건수라든지 노출수, 찜수 이런 것들을 잘 mingle해서 섞어서 현재는 신뢰성을 조금 개선을 하고 파트너분들한테 실제 서빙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